안녕하십니까, 홍철기입니다. 오늘은 2024년 9월 25일이고요. 오후 뉴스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애국교수 7,000명이 들고 일어났습니다. 임종석이 가만히 두지 않겠다라고 강력 경고, 그리고 메시지 자체로는 완전히 박살을 냈는데요. 지금 통일은 없다. 김정은의 사실상의 지령을 받들고 있는 임종석 가만히 둘 수가 없다. 종북 주사파들 박살을 내겠다 라는 얘긴데요. 그 관련된 소식 여러분들께 쭉 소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 회원이 7,000명 가까이 되는 사회정의를 바라는 전국 교수 모임 정교모가 성명서를 냈습니다. 이렇게 얘기합니다. 지난 19일 광주광역시 김대중 컨벤션 센터에서 열린 소위 9.19 평양공동선언 6주년 기념식에서 이 나라 전직 대통령인 문재인, 그리고 그의 수하 관료였던 임종석, 그리고 김대중 및 노무현 정부에서 통일부 장관을 지낸 정세현, 이종석 등은 남북관계가 이른바 두 국가의 관계이고 남북한의 통일은 불가능하다라고 주장했다. 이에 더하여 임종석은 대한민국 헌법 3조에 명시된 영토 조항, 그러니까 한반도와 그 부속 도서가 우리의 영토라고 얘기하는 부분, 그리고 국가보안법, 그리고 통일부의 폐지까지 주장하였다. 이 발언들은 수십 년간 지속되어 오던 그들의 집요한 남북 통일 주장이 느닷없이 표변된 것으로서 우리 일반 국민이 향유하는 사상과 표현의 자유가 용인하는 범주를 완전히 이탈하는 것이었다. 이는 과거 좌익 정권, 국가 원수와 정부 요직을 담당했던 인물들이 모여서 아주 적나라하게 자신의 종북 정체를 드러낸 것으로서 달리 해석의 여지가 없다. 이들의 발언은 작년 12월 26일에서 30일까지 열린 북한 조선노동당 중앙위원회 제8기 9차 전원회의 결의, 즉 북남관계가 더 이상 동족관계가 아니며 적대적인 두 국가 관계이다 와 대한민국 것들과는 화해와 통일의 상대로 여기지 않겠다라고 얘기한 김정은의 반역적 망언에 대한 맹종을 공개적으로 표명한 것으로 쉽게 해석할 수 있다는 겁니다. 이 인물들은 임종석을 비롯해서 그동안 자신들만의 민주진보 세력이라면서 한반도 평화를 구축하고 민족의 통일을 견인한다고 강변해오지 않았던가.
이번 저들의 발언은 결코 지금까지 그들이 줄기차게 벌여오던 반대한민국적 종북 행각을 반성하고 대한민국에 충성하겠다는 사상적, 이념적 커밍아웃이 아니고 오히려 너무나 뻔뻔스럽게도 자신들이 한낱 반동적 용공분자이자 친북, 맹종주의자들에 지나지 않는다는 사실을 자인한 것뿐이다. 즉, 이들은 자신들의 단골 포장을 완전히 바꾸면서 김정은에 대한 충성 발언으로 국민을 오도한 것이다. 그동안 이들은 민주 진보 세력을 자처하면서 민족, 평화, 통일이 한반도 문제 해결에 무슨 요술 지팡이인 양 소리치고 행동해 왔었다. 극좌적 교조주의로 언론, 사법, 문화, 교육 등 한국의 주요 부분에 망상적 이념의 진지를 구축하고 정치적, 이념적 헤게모니를 장악한 후 급기야 권력까지 획득하여 대한민국의 헌법 질서와 체제의 파괴를 서슴지 않은 것이 바로 엊그제의 일이다. 그러나 이제 이들은 지금까지 민족과 국민, 대한민국 앞에 펼쳐온 위선적, 망상적 이념의 가면극마저 내팽개치고 김정은과 조선노동당의 하수인임을 만천하에 드러냈다. 이들은 이른바 민주진보, 민족평화통일 세력이 아니라 친전체주의, 종북 역도임도 자백했다. 이에 우리 정교모 교수들 7,000명이죠. 이들 종북 역도들의 노골적 준동을 규탄하면서 그들에 대한 정치적 심판과 엄정한 사법적 책임을 물어야 함을 선언한다. 우리의 지로는 아래와 같다. 라면서 아주 강력한 메시지를 내놓습니다. 첫째, 이들은 대한민국 입헌 정치가 허용하고 정당하고 합법적인 정치 세력이 아니라 반국가, 반민족, 반통일 세력임이 자명해졌다고 판단한다. 그들은 역도로서 역사의 범죄 세력이며 문명적 자유민주공화국의 파괴자로 규정돼야 된다고 선언한다. 둘째, 이들이 망상과 선동의 가면극으로 벌인 국가에 대한 반역의 행각, 거짓과 기만의 선동 정치에 대해 주권자, 국민의 정치적 심판이 내려져야 하며 이에 수반된 사법적 책임도 엄정히 물어야 함을 선언한다. 깜빵에 보내야 된다는 거죠. 차제에 대한민국의 사법당국은 문재인 재임 시에 반국가 범죄 의혹에 대한 엄정한 수사와 기소, 처벌을 서둘러야 함을 확인한다. 라고 얘기해서 문재인 깜빵 넣자 라고 얘기합니다. 차가운 바다에서 북의 무자비한 총탄에 피살된 해수부 공무원에 대한 월북 공작, 헌법상 명백히 우리 국민으로 대우받았어야 할 탈북민에 대한 불법적 강제 북송, 아직도 어떠한 국가 기밀과 고급 정보가 담겨 있었는지 밝혀지지 않은 도보다리에서의 USB 전달 등에 대해서 전직 대통령 문재인의 법적 책임을 추상같이 엄정하게 추궁하고 단죄할 것을 사법당국에 강력히 촉구한다 라고 얘기했습니다. 셋째, 9.19 행사에서의 임종석의 발언은 단순한 의견 피력이 아님이 확실하다고 판단한다면서 임종석은 대한민국 헌법 제3조의 영토 조항과 국가보안법 및 통일부 폐지를 요구하였다. 이것은 명백히 대한민국과 헌법에 대한 겁없는 도전이며 명백한 반역적 의사표명이다. 이것이 북한 김정은 집단의 지령에 따른 행동이었는지 여부와 국가보안법 위반 범죄 성립 여부에 대해서 즉각적으로 사법적인 절차가 개시돼야 함을 선언한다. 우리 정교모 교수들은 세계와 한반도 그리고 대한민국이 진실과 거짓의 가치전쟁, 문명과 반문명의 사활적 충돌에 돌입했음을 직시한다. 김정은 북한의 사교 전체주의, 한국 안에서의 전체주의 맹종 세력에 의한 인도와 문명에 대한 도발이 극단에 치닫고 있다. 대한민국은 이 도발을 제압하여 진실과 정의, 자유와 번영을 구가할 문명적 권리와 책임적 사명을 안고 있다. 우리는 지구상의 모든 전체주의와 전제가 바야흐로 거대한 종말을 맞이하고 있고 국내외 종북, 종중, 맹동주의자들의 도발은 끝없는 벼랑 끝에서 매달려 힘겹게 발버둥 치고 있음을 확신한다. 우리 자유국민은 문명 한국과 통일 한국의 위대한 대업을 위해 더욱 각성하고 분투할 것이며 그로써 대한민국은 자유의 나침판을 향도 삼아 쇠퇴하지 않는 번영된 미래로 나아갈 것이다. 자유, 번영의 대한민국과 민족을 사랑하는 모든 애국 시민은 대동단결하라. 7천 애국 교수가 메시지를 내놨습니다. 자, 임종석 세력들 박살을 내고 종북 세력들 박살 내고 김정은 전체주의 우리가 박살을 내서 저자들은 무슨 체제를 유지시켜줘야 된다고 하는데 박살 내서 자유민주주의에 기반한 통일 이뤄내는 것이 우리의 할 일이라고 생각합니다. 실제로 통일에 대해서는 흔들림 없이 나가야 된다고 고 장기표 선생께서 윤석열 대통령에게 말씀하셨다고 합니다. 큰 뜻 우리가 받들어서 저 용공 세력들 박살냅시다. 평화통일, 북진통일, 예? 자유민주주의적 기본질서에 입각한 통일 이뤄냅시다. 자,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고요. 사회 정의를 바라는 전국 교수 모임에도 큰 성원 부탁드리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큰 힘이 됩니다. 다 같이 외치겠습니다. 우리는 승리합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히 계십시오.